아, 나 진짜 집 끊기고 방풀 드립 치는 거 역겹더라 진짜로.
아 진짜.
탑은 덕튜브, 탑은 누가 뭐라 해도 덕튜브죠.
가자 가자 진짜로.
아,
어 여기 챌린저 나밖에 없나?
나 나 나.
너 있네 리라.
열혈한다냐 저거 열혈식 시키면 대박이다.
저 세트요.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깨야 될 때 저 세트 없어가지고.
아 네.
막픽 세트?
세트 개사기던데?
세트 개사기야 지금. 아니 지금 전체 승률 일 등이 세트야. 승률이 오십육 퍼센트야.
세트 개사기야.
나 블라디 할게. 나 블라디 할게.
세트 스킬도.
아 긴장된다. 아 긴장된다. 미드인가 설마? 아 맞네. 이거 미드 아트다. 긴장돼. <laughs>
그냥 풀캠하고 윗바위게일 거예요.
한 칸 먹고 롱 소드로 사올까 김영아 우리? 템 사올까?
근데 계속 더 해도 될 것 같아.
나도 와드 하나 있어서 아래 이어박아줄 수 있어. 나 일부러 안 바꿨거든 멘트로.
Bottom 타워 최대한 빨리 밀고 swap 해주자.
정글도 끝났어. 그러니까 내가 안 던지면 끝나. 바다용도 먹어주자. 팀을 위해.
아 노플인데 나 이거 못 봐주겠지? 아 저기 처형 될 것 같은데?
처형되면 개이득이거든.
아 죽었다.
까비.
나 뒤로 돌아갈까?
막을 거야 이거.
나 뒤로 돌아갈게.
어 세트 살짝 봐도 되겠다.
어 나 이거 갈게.
블라디 내려가.
모르가나 풀 없어.
뭐야?
Nice nice nice.
모르가나 죽었어요.
나 안 간다.
Nice nice.
나이스.
형 이거 싸우자 이거 싸우자.
이거 내가 bottom 가서 받아먹게.
노플 블라디.
분명히 어, 우리도 미드 살짝 쳐보자 이거.
블라디 노플.
나 힐 줄게 힐 줄게. 이거 갈래 갈래? 형 맞춰.
죽었어. 뭐야?
나 어그로
핑 좀 핑 좀.
세트 사라졌어.
얘나 용 칠래요? 나 아리시 열어줄게.
어, 용 치는 게 좋을 듯.
김영이 여기 조심하고 상거리.
다, 아니 싹 다 놓고 그냥.
싸움 준비하자 김영아. 궁 잘 박아봐.
난 올라프 친다잉. 올라프 컷.
어, 공풀 각이 안 나.
궁풀 되나 궁풀? 안 되면 말고.
어.
이거 먹고 있을게.
우리 바로 용으로 시야 옮겨야 돼 지금. 엑지 미드로 붙어야 돼. Top 저거 라인 다 필요. 용 준비하자 사십 초.
어 bottom이다. 올라프 bottom.
됐다. 어쩔 수 없어.
아 노궁 올라프.
시간대가 용 충분히 비볼만 할 듯.
아니 누나 붙어봐.
전령풀 mid 와야 돼.
알았어 알았어.
Top 안 보여.
얘가 사이드가 성장을 좀 하긴 한다.
이번에 이번에 블라디 온다.
블라디
블라디 못 오게만 해도 괜찮아 레이 누나.
제일피 있어.
나 템 잘 나온다.
야, 블라디랑 같이 들어가면 내 바루스도 같이 순삭할 수 있었는데.
이거 깠다.
나는 솔직히 나 이대
기한 끊겼고.
와야 되는데.
나 집텔 되는데, 나 집텔 되는데 여기.
준비했을 때 준비해.
아트록스 윗무빙 쳐봐.
주고 삼 차 무조건 삼 차에서 봐야 돼. 삼 차.
나 집 끊겼어. 일 대 할게 그냥.
야, 좋겠다. 이거 막을 수 있겠어?
어, 뭐야?
야, 하이.
들어가. 아니, 아니 이게 죽네?
이거 여기서 싸우면 딱인데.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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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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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야, 너야, 수잖아.
방플. 오케이. 한 라인 더 밀면 잡을게 이거.
근데 거기 위에 애들이 위에 있는데.
어, 내려가는 거 봤어. 도박해도 되냐?
해봐.
이게 아리.
아, 여기 있다. 블라디.
오, 블루 뺏었어.
공 봐주긴 할게. 공 쌌어.
나도 가는 중.
이거 니달리 힐 받을 때까지만 좀 버틸 수 있나?
나 아래로 오시면 돼요.
아래로
버텼어, 버텼어. Nice.
Nice, nice.
니달리 플래시 빼서 게이득 아니야 이거? 천 원인데?
개소리야 병신.
집 짓고 바론 가는 거.
하나 용, 용부터 보자 우리.
어, 나 텔, 텔이.
쳤다, 용으로 갈게.
나 용으로 텔 타라 지금. Bottom 조금 위험하다. 얘네 다 갈걸?
아, 쏘리. 이건 저의 실수.
어, 쭉 빼야 돼.
하지만 역시.
쭉 빼야 돼.
바로 빠질게, 바로 빠질게.
하지만 역시 역시.
갈게,
<laughs> 공 있네.
있는데?
일단 딜해보자.
오, 살았어, 살았어. 오, 나 집 갈게.
빨리 떠네.
나 진짜 집 갈게.
뺄 거야?
쓸모 없긴 한데. 이거, 이거, 이거 봐줘.
나이스.
끝날만해. 아, 죽었다. 아, 공 피했어야 됐는데.
이거 되나?
아.
그냥 죽어도 다, 다시 가자. 다시 가면 끝나긴 해.
쌍둥이도 깼어, 근데. 오, 리라. 어, 뭐야? 우와! 어, 저냐, 뭐야?
뭐야, 나 뭐야. 템 사는 동안 다
우와! 야, 니달리는 다 저런 플레이 해야 니달리 하는 거냐? 저번에 봤던 저달리 느낌 나는데?
삼공삼공.
<laughs> 왜 웃어? <laughs> 기가 찼어, 방금?
아니, 저달리 고수지.
<laughs> 리라 방금 되게 허탈한 웃음 지었는데, 지금?
아니, 만족 그 정도.
비, 비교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저라뎃과 비교당하는 정글러라면.
<laughs>
앞에.
나풀 돌았어.
아, 죽었다. 뚜껑 맞아가지고.
아, 불실.
나이스.
파워.
아, 이거.
저 살았네. 와, 좀 땄다, 나 세트.
어, 뭐죠?
끝났다.
킬 먹자, 킬 먹자.
까비.
어, 리랑 죽여, 리랑 죽여.
나이스!
나이스.
봐도 될걸? 구경했는데.
아 그만 좀 찡찡대. 챌린저랑 그거 라인전 서봐.
챌린저랑 쓰니까 깝치지 말고 모르가나 모르가나 카르마 이딴 거 픽하고 라인 클리어만 하라고.
네, 다음 판 리플할게요.
나 근데 이번 판하고 전수찬한테도 살짝 실망했다.
뭐 왜?
넌 존재감이 어떻게? 아니 너 어떻게 상대 골드탑보다 존재감이 없냐?
아니야, 근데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 우리한테 뭐였냐?
아, 나 진짜 집 끊기고 방풀 드립 치는 거 역겹더라 진짜로.
아 진짜.
역겹더라.
아 진짜 나는
아, 방풀 드립 했다고?
정치한다고 근데?
니달리 위일 거야. bottom 그냥 안 당해. 니달리 무조건 있어.
일단 이는 빠졌어.
top 가는 중.
니달리 생각도 해야 돼, top.
어디 있어요?
올라간다. 판테온 top 올라가.
나도 없어. 나 위에 깔아서.
판테온 top 뛰었고.
나이스.
이거 안 밀게 안 밀게. 메인 괜찮거든.
뛰었어.
어, 나 밀지 말고 집까?
이러가 이거 탈리아 빨게 내가.
라인전 하시면 될 듯지? 어차피 복귀 때 쓰는 애라서.
삼렙부터 좋아. 나 더블 안 지워.
근데 이거 아트는 풀 안 빠졌어. 나만 빠졌다?
소자 뺐다. E도 뺐다.
아, 아,
오케이, 이거 리랑 살짝 나와봐요.
아이고 top 조금 복귀 텔 쓰고 핑와 박으셔야 될 듯?
오케이.
라인 밀어줘도 되겠다. 이게 니달리도 top 쪽이어가지고 제가 밀다가
아, Q, Q 칠 초? 살짝 노려보자, 이거 나오면. 풀은?
판테온 풀 모르겠어. 아마 있을 거야.
오케이, 있을 듯.
top 가는 중 좀만 좀만. 그래서 top 무조건 갱 갈 거예요.
bottom 상대 씨에스 뭐 먹어?
한테 출발.
나 올라가는 중. 나 이제 올라가는 중.
판테 여기, 판테 여기.
아깝다.
한테 오고 있어요.
오케이, 빠질게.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판테 풀 더블유 받겠다.
가는 중.
풀 한테 노플.
상대 bottom 아무.
아, 진짜 저게 안 죽어. 아, 저게 안 많아. 아이고.
아, 거리가 안 된다.
너무 아깝다.
어, 판테 아래 무빙.
판테 내려간다.
이거 내려가도 되겠다.
앞대시.
갈게.
오 뭐야.
나이스.
오.
bottom 조심, bottom 조심. 이제 미드 올라간다, 영지야.
미포가 미드 왔어.
어, 얘네 올라갈 거야.
아, 나 그냥 윗무빙에서 빠지는
어.
맞아요.
어, 미안해. 내가 평타 잘못 친 것 같아.
어, 나 위로, 위로 쪼일게.
얘 노플.
나 궁이 쿨 타임이 이제 돌았어.
이거 룰루 안 보여, 룰루. 룰루 안 보여.
이제 풀 돌았다.
돌았어? 어, 나이스.
잡았어.
이거 룰루 갈 수도 있다.
어, 너무 이상한 데로 갔나?
bottom 둘 다 노플, bottom 둘 다 노플.
나 이거 궁.
아, 궁이 안 닿는다.
어, 판테온 궁 간다.
이제 빼야 돼요.
빼야 돼, 판테온 궁 간다.
나이스.
나이스. 자, 탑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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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궁.
아,
나 궁 쓰고 일로 빠져.
풀 잘 떠.
어디로, 어디로.
뛸게. 텔 없어.
이쪽, 이쪽으로.
이겼다!
어, 내가 top 조져서 미안해요, 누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밀고 갔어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쟤네 치고 있을 때 가면은 아무것도 못하거든?
베인 타, 초반에 말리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어, 사일러스 top이다.
어.
그러면 bottom 끝나요.
top 타면 대박.
아, 아쉽다, 아쉽다.
아, 죽었다.
진짜 잘 버텼는데. 미드 안 보여, 미드.
끝나시니까.
어, 사일 top이다.
아, 노틸 풀, 아니, 아니, 이거 다리우스 풀 썼다.
쟤네 집 끊, 쟤, 쟤네 집 끊으면 혹시나 라인 바로
밀게.
다 같이 쳐줄게요.
내 수정구슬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 빠졌거든?
이거.
나 봐줘.
온다, 온다.
나 갈게. 얘, 다리 데려감. 싸워.
싸우자, 싸우자.
클린저 없는데 이제. 세나 공이다. 이거 이쪽 봐주자, 이쪽 봐주자.
이거 다리 봐줘, 다리 봐줘.
됐어, 다리.
다리 노플.
아, 옆으로 돌게.
다리 끌어왔는데. 다리.
잡았어.
나이스.
애쉬 봐줘, 애쉬 봐줘, 애쉬 봐줘.
기다려봐.
애쉬가 다 잡는 중.
나이스.
Bottom 텔. 레인 누나. 게임 끝.
어.
Bottom 텔.
아, 진짜 다행이다. 와, 나 진짜 또 지는 줄 알았어.
아. 다들 너무 잘했다, 진짜.
고생이요.
아, 진짜 고생했어. 아.
이번 판 미드 차이.
나이스.
고맙습니다.
왜 들어왔는데 또 왜?
<laughs> 아니, 재미 고생.
왜 쏘?
냐고.
박제비.
아, 근데 나 뭔가 김레인한테 박제당하는 건 기분이 좋아. 박제값 다 주거든.